중정이 이 터널을 만든 명확한 용도는 알 수 없습니다. 중앙정보부나 국가안전기획부에 끌려갔던 사람들 말에 따르면 본관 고문실로 갈 때는 지하 주차장으로 곧장 들어갔지만 어떤 경우에는 본관을 지나 이 터널을 통과했다고 합니다. 터널 양쪽에는 철제 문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터널을 통과하는 동안엔 마치 저승으로 끌려 들어가는 듯한 공포에 시달렸다고 합니다. 소릿길 터널 들머리에 있는 빨간 버튼을 누르면 철문 소리, 타자기 소리, 물소리, 발자국 소리가 흘러나옵니다. 이는 중정에 끌려온 사람들이 듣게 되는 소리를 차례로 배치한 소리 설치입니다. 버튼을 누르고 소리를 들으며 터널을 지나 중앙정보부 5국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